하체 운동 하기 전에 스트레칭부터 해줄게요. 제 첫 하체 운동 첫 루틴은 사이드 워킹입니다. 지금 중둔근을 활성화시키는 동작이고요. 제가 힙 딥 때문에 중둔근이 많이 없어서 하체 운동 하기 전에 항상 중둔근을 활성화시키려고 요 밴드를 이용해서 사이드 워킹을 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는 glute machine으로 이제 중둔근을 좀 더 입체적으로 자극을 주도록 해봅니다. 이 머신 이용할 때 저도 처음에 실수를 했던 부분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조절하는 부분이 있어요. 요거를 시작할 때 항상 앙다물고 시작을 해줘야 좀 더 많은 이완을 자극을 줄 수 있어요.
모아줘야 가동범위가 더 많이.
자, 그 다음은 스쿼트. 항상 뒤꿈치에 중심축을 잘 세워두고 코어에 힘을 주고 스쿼트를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. 본인이 할 수 있는 고중량으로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스쿼트는 역시. 바벨 스쿼트를 마치고 나면 덤벨 스쿼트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엉덩이에 자극을 주려고 하고 있어요. 이때 상체를 살짝 숙이면 둔부에 조금 더 자극을 많이 매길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good morning을 해볼 건데요. 이 good morning은 뒤에 햄스트링을 쭉 늘려서 이완시키고 둔부로 그 무게를 받아서 들어 올리는 그런 동작인데요. 요거를 하면 햄스트링과 힙 그 중간 구분도 생기고 아무래도 고중량을 다루다 보니까 이 코어도 좀 자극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요렇게 요리조리 하체 운동 끝!
아, 사진 찍은 찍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결제했어요. 감사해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맛있죠? 그 여섯, 그 여섯 개 들어있는 꽉과자예요, 꽉과자. 사천이백 원. 그거 안에 떡이랑 초코가 이렇게 들어있는 거지. 음, 맛있어.
아까 솔직히 신경
음, 그치. 그냥 그, 맞아, 맞아.
안녕하세요.
얘기했거든. 난 삼백
감사합니다.
현재들.
제 첫 등 운동은 arm pulldown부터 시작합니다. 제가 등 운동하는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arm pulldown을 항상 먼저 하는데 그 이유는 광배에 자극을 먼저 선피로를 주는 작업을 하느라 그래요. 이 arm pulldown을 하고 나면 다른 등 운동할 때 광배 자극이 좀 더 잘 와요. 이제 arm pulldown이 끝나고 나면 lat pulldown을 시작합니다. 팔꿈치는 살짝 앞으로 뺀 상태에서 광배로 좀 잡아당긴다는 느낌. 요거는 lat pulldown machine이랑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wide pulldown이라고 좀 더 광배를 넓게 이용할 수 있어요. 전 요거 하면서 광배가 좀 많이 생긴 느낌? 이고 자극도 더 잘 와요. 이렇게 등 운동 끝!
음, 안에 크림치즈. 크림치즈요? 따끈따끈한 딸기잼 맛.
오, 아주 준비된 여성이야?
제 꼴이긴 한데.
제 거, 제 거 하나만 먹으면 안 돼. 약간 느끼할 것 같아.
그래, 제 꼴 먹자. 어, 제 꼴 가자. 찜이야. 이 정도쯤이야?
어, 새우도 있어.
음, 오, 새우 좋아.
여기 국물이 많아, 그, 들어가 있는 게 많아서, 어.
건더기가 많네. 감사합니다. 음.
어, 어, 맛이 나요 했더니 일단 클래식만 먹어봤어요. 근데 대충 막 추가 안 하신 거 아니죠? 내가 이랬더니 하바나에서 하바나라는 그 프로그램이거든. 하바나에서 영원의 단적 만나신 거 아니에요? 싹싹. 다른 거 해서 나눠 먹을까?
그래, 그래, 좋아. 이거 근데 내가 크림 종류를 좀 봤으면. 감사합니다. 음, 아이스랑 사진. 카페가 왜 이래?
음, 완전 친구 됐네. 사회 친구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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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내가 사회 친구는 처음인 것 같아.
응. 잘 나오시네요. 그럼요.